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지젝의 가장 숭고한 히스테리 환자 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은 그 이성의 관계라는 음, 부분을 좀 살펴보겠는데 이게 이제 그 어, 오스틴의 놓침이라는 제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어, 오만과 편견, 어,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에 대해서 어, 지젝이 소개하면서 거기서 이제 그 이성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성의 에, 관계 혹은 뭐 이성의 간지 이렇게 얘기하죠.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이라는 아, 그래서 다시는 부유한 귀족 출신이고 엘리자베스는 가난해진 아, petit 부르주아입니다. 아, 몰락, 아, 몰락한 그 중산층 아, 정도 되겠죠. 다시는 엘리자베스에게 청혼하면서 그녀가 영광이라고 생각하기를 바랐지만 엘리자베스는 다시의 제안을 모욕으로 받아들이고 청혼을 거부합니다. 다시가 굉장히 오만하다고 본 거죠. 아, 이들의 구조를 봅시다. 엘리자베스는 다시에게 자신을 교양 있고 재기 넘치는 여성으로 보여주고 싶지만 다시로부터 돌려받은 것은 너는 허영심 많은 여자일 뿐이야 라는 메시지입니다. 다시는 엘리자베스에게 자긍심 있는 자부심 있는 남자로 어, 신사로 보여주고 싶어 했는데 그녀로부터 돌려받은 메시지는 너는 자긍심, 너의 자긍심은 경멸할 만한 오만일 뿐이야 라는 메시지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들의 관계는 깨지고 오랜 후에 서로 어, 그 깊은 고민의 과정을 거친 후에 에, 에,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본, 본성을 알게 되고 결혼에 이르게 됩니다. 에, 우리는 진리를 향해서 직접적으로 넘어갈 수 없다고 지젝이 얘기합니다. 이러한 그 이 오해의 과정을 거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해의 과정. 이 사람들이 만약에 오해 과정이 없이 그대로 결혼했더라면 굉장한 어, 충돌과 갈등이 있어, 있었지 않겠어요? 상대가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결혼한다는 것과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하는 부분을 덮어놓고 결혼한다는 것은 다른 것이죠. 만약 우리가 실수에 의한 오해, 실수에 의한 오해, 이게 아주 그 중요한 것입니다. 실수에 의한 오해를 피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진리 자체를 놓치게 될 것이다. 오해 공들임 작업만이 그들 각자에게 상대방에 대한 올바른 관점을 갖게 해준다. 이 오해를 공들인다. 요, 요, 요걸 갖다가 지젝이 뭐라고 그러죠? 요걸? 요거를 그, 대, 에, 요거를 갖다가 그 실제를 파편화시킨다 이렇게.
<laughs> 그 오해가 오해가 나 나의 전체적인 어떤 그 이 힘듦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서는 안 돼요. 오해는 나의 상징계에서 하나의 그 이 부분화가 돼야 돼요. 이게 이 실제 오해라는 이, 이 다시의 그 교만이라는 이 오해, 이 다시의 교, 교만이라는 이 실제는 그 엘리자베스의 상징적 구조 속에서 부분화돼야 돼요. 대상화돼야 돼요. 객관화돼야 되죠. 거리를 띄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소재가 돼야 돼요. 마찬가지로 엘리자베스의 이 그 이 허영기, 허영심은 다시의 상징 구조 속에서 에, 그 고통의 재료인데 그것이 에, 다시의 상징계의 부분화가 돼야 돼요. 부분화. 그래서 그 거리를 두고 사고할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돼야 돼요. 예. 그렇게 될 때 이 오해 공들임 작업이 진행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오해 공들임, 공들임 작업이라는 거는 이건 굉장한 사고 과정입니다. 이거는. 이건 아주 치열한 사고 과정이에요. 그래서 올바른 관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의 오만은 원래부터 있었던 게 아닙니다. 엘리자베스의 편견의 관점에서만 만들어진 것이에요. 부부가 결혼했는데 아, 이 사람은 너무 인정머리 없다 할 때 그 인정머리 없다는 것은 나 자신에 관련돼서만 인정머리 없게 나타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너무나 일방적이야 하는 거가 있다면 그 남, 남편을 향해서 저 사람은 너무나 일방적이야 라는 것은 그 나만, 나와, 나만의 관계, 나하고의 관계에 있어서만 남편이 일방적으로 보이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어떤 그 실제가 남편에게 에, 에, 거울같이 비춰질 때 그 남편의 일방적인 그 모습이 보이게 되는 거죠. 음, 나와, 나, 나의 실제와의 관계에서만 남편은 일방적으로 보이는 것이고 나와의 관계에서만 아내는 아, 인정머리 없게 보이는 거예요. 엘리자베스의 편견 역시 원래부터 있던 게 아니라 다시 오만의 관점에서만 만들어진 것이다. 우리는 이중 오인과 마지막 승리 사이의 관계를 수단과 목적의 관계, 예, 요게, 요게 목적론이죠. 예, 요게 목적론이에요. 혹은 원인과 결과의 관계, 예, 요게, 요게 그, 요, 저기, 요게, 예, 인과론이죠. 인과론. 로 축소시키는 순간 목적론적 환각에 빠진다. 이중 오인이 사랑을 돋보이게 하는 수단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이중 오인이 사랑으로 가는 어떤 그 수단, 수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글자 그대로 오해 자체가 진리의 텅 빈 장소를 창조하고 있다. 오해 자체가, 오해 자체가, 오해 자체가 진리라는 거예요. 예, 오해 자체가, 오해 자체가. 상대방에 대한 오해 자체가 나의 진리고, 어, 상대방의 진리다 이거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성의 관계를 기술적 조작 관계, 즉 의도적 관계로 축소시킨다. 뭔가 의도를 가지고 기술적으로 조작하는, operating하는 그런 그 technical operating relation으로 보는 거죠. 직접적으로 대상에 대해 작용하는 대신 다른 대상을 도구로 이용한다. 한번 희뇌를 주는 거예요. 한번 그 이 벽을 탁 치는 것이죠. 아, 절대자가 역사 안에서 행동하는 주체, 에, 절대자가 역사 안에서 행동하는 주체들과 동일한 관계를 유지한다는 생각이 그것이, 즉 보이지 않는 손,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 있다는 거예요. 예, 절대자, 보이지 않는 절대자가 행동하는 주체들 배후에서 행동하는 주체들의 모든 행동을 이용한다는 것이죠. 예, 수단으로 이용한다는 거예요. 도구로 이용한다는 것이죠. 도구로. 주체는 자신의 이기적 목적을 달성해. 현실 속에서, 역사 속에서, 현실 속에서 주체는 자신의 이기적 목적을 달성해요. 아, 행복을 느껴요. 그러나 자기, 자기도 모르게 공동의 이익이 실현되는 거예요. 예. 이, 이게 이성의 간계. 헤겔에게 있어서 이성의 간계는 주체의 위치가 근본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점에 있다. 이성의 관계는 항상 이중이고 그 자신 안에서 둘로 나뉜다. 헤겔의 명제는 조작자는 이미 항상 조작된다는 것이다. 예, 현실 속에서 행동하는 자, 그게 이제 조작하는 자예요. 그 사람은 이미 항상 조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즉 이성의 관계에 의해서 자연을 이용한다고 생각하는 노동자는 자기도 모르게 대상의 정신에 에, 이익을 실현한다는 것이다. 대상적 정신의 이익. 이것이 칸트적 이성의 관계다. 그러니까 그, 이, 이 생산자는 자연을 갖다가 아, 대상으로 해서 그, 그, 이 대상을 갖다가 이 정신화 시킨다는 거예요. 예. 거기에 노동자가 아, 기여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 그게 이제 대상적 정신의 이익을 실현하는 거예요. 자, 자기도 모르게 이 생산자의 이익을 실현하는 거예요. 칸트는 역사적 과정의 합리적 성격이란 개념을 구하기 위해서 이 과정에 우리가 전진적으로 접근하는 이상적 상태를 조절하는 생각에 의해 인도된다는 믿음을 구하기 위해서 결국 이러한 과정은 이상적 상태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야 라는 그런 그 역사적 과정의 합리적 성격, 그런 그 합리적 인과적 개념을 구하기 위해서 칸트는 역사적 과정의 목적론을 보장하는 초주체적 절대자를 상정해야 한다. 신을 상정해야 했어요. 주체들은 더 이상 초월적 힘의 장난감으로 어, 머물지 않고 <clears throat> 의지적으로 자유롭게 되는 상태를 만드는 데 기여한다는 의식과 함께 절대자의 지혜에 자신을 맡기고 그들의 운명을 견디는 일만이 남는다. 예. 일반 사람들은 아, 초월자, 그 초주체적 절대자가 상정되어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그리고 그냥 자기가 의지적으로 자유롭게 그냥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초월자의 어떤 그 지혜의 에, 에, 도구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초월자의 지혜, 절대자의 의지의 하나의 그 과정으로서의 수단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자유롭게 에, 의지적으로 행동하지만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메타 목적론적 입장이죠. 예, 메타적 입장, 목적론적 입장, 그 인과적 입장, 이런 거죠. 피히테. 피히테는 학자들이 부분적으로 신의 계획을 알고 아직 계몽되지 않은 다른 개인들의 행동을 그 기획에 맞게 인도할 의무가 주어진다고 보고 있어요. 레닌 스탈린의 당이 그런 역할을 하는 학자들의 공동체다 이렇게 봤어요. 무지무각한 프롤레타리아 계층을 교육하고 계몽해서 자기들의 에, 목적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만드는 거죠. 왜? 자기들은 신의 계획을 알고 있고 자기들의 목적은 신의 계획에 부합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 대중들은 계몽되고 그 이 교육을 받아서 어, 그 당의 그 이 이 이, 이 목적에 대해서 그 도구로 쓰임 받아야 돼요. 이게 피히테 입장이에요. 그러나 이성의 간계라는 헤겔의 생각과 학자의 역할이라는 피히테의 어, 피히테의 생각 사이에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헤겔에 있어서 선험적인 생각 할 수 없는 것과 배제된 것, 그것은 레닌 스탈린주의 당 안에서 실현된 피히테의 생각이다. 헤겔에게서 생각할 수 없는 것은 선험적인 무언가가 있다는 거예요. 선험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이 배제된 것.
어, 선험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것과 배제된 것이 피히테에게는 뭐다? 있다는 것이죠. 예, 그것이 신의 계획이에요. 예, 이게 피히테가 전제한 거예요. 이거. 이게 헤겔에게는 그게 없다는 거예요. 헤겔에는 그건 헤겔에게 있어서는 그런 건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건 배제돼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피히테에게 있어서는 이 선험적인 거, 이 배제되어 있는 거, 이게 이게 전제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초월적 존재. 신의 의지, 신의 계획. 자신의 고유한 활동을 신의 기획이란 틀 안에 위치시킬 줄 아는 정치 역사적 주체에 대한 생각이 피히테의 생각이에요. 이 주체는 그의 고유한 활동이 이성의 간계에 의해 수단으로 사용되는 상식을 고려할 줄 안다. 예. 신의 강, 신의 기획을, 신의 기획, 신의 계획을 이루는 유식한 자들의 모임인 당이 무식한 아, 아, 일반 대중 계층을 그 이 선도, 선도한다는 거예요. 선도. 이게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선도에서 수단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는 구현된 역사적 이성이라고 자임할 줄 안다. 헤겔에게 있어서 생각할 수 없는 것은 스스로 절대자에 대한 앎을 열망하는 주체적 어, 위치의 절대자에 대한 앎을 열망하는 주체적 위치의 실천적 역사적 차원과의 결합이다. <clears throat> 이게 헤겔에게 있어서는 생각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피히테의 생각 아니에요? 이걸 헤겔은 이런, 이런 생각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 절대자에 대한 앎을 열망하는 주체의 위치, 주체적 위치의 실천적, 역사적 차원과의 결합. 와, 이렇게 되면 이 사람은 그 절대자의 그 대리자가 되는 거잖아요. 절대자의 앎을 갖다가 절대자의 기획을 유일하게 알고 있는 주체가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만약에 에, 역사 속에서 신의 계획을 실천한다? 이렇게 되면 이 사람의 말을 거역할 사람이 없어요. 왜? 그는 절대자의 대리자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체주의적 공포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성의 간계는 항상 사후에 온다. 예. 이게 헤겔의 명제입니다. 이 헤겔의 명제. 그것은 주체가 그의 행위의 진정한 파급력이, 그 행위의 진정한 파급력이 사전에 겨냥된 목표와 다르다는 것을 사후에 알아차릴 때. 예.
사후에 알아차릴 때. 음. 내가 어떤 행위를 했어요. 이게 어떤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어떤 수단으로서의 행위가 아니라 이 행위는 자기의 자신의 목적을 가지고 행해진 행위, 행위인데 이것이 어떤 사전에 겨냥된 목표와는 전혀 다르다. 그런데 전혀 다른데 겨냥된 목표에 부합하는 결과를 낳았다는 것을 사후에 알, 알아차리게 되는 거예요. 소급적으로만 파악될 수 있는 거예요. 소급적으로. 행위 안에서 그것의 파악력에, 파급력에 대한 그것의 의미에 대한 앎을 포함하는 것은 선험적으로 불가능하다. 행위는 항상 근본적으로 놓친 것이다. 아, 이야, 이, 이 근본적으로 놓친 것이다. 이게 오스틴이 놓친 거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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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시와 다, 다시와 엘리자베스의 예예요. 이게, 이게 행위는 근본적으로 놓친 것이다. 그것은 근본적 큰 실수를 내포한다. 행위의 진정한 의미가 그 파급력 자체가 겨냥된 목적과 아, 다르단, 다른 한, 그러니까 사전에 겨냥된 목적이 없다는 거죠. 그런 거 전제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파급력은 이 행위의 놓침에 의해 사후에만 구성된다. 이 영향력, 이 행위의 영향력은 그 행위의 놓침에 의해 사후에만 구성되는 거예요. 어떻게 구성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이 진정한 의미가 신의 이성 안에 미리 주어진다는 것은 순진한 의식에 고유한 목적론적 환각일 뿐이다. 순진한, 순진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에게 고유한 목적론적 환각일 뿐이에요. 예. 헤겔이 보니까 그렇다 이거죠. 헤겔의 목적론은 반대로 항상 소급적이다. 즉 개인들이 역사 안에서 이성의 실현을 위한, 그것의 무한한 목표들의 실현을 위한 무의식적 수단이라는 것은 진실이다. 역사 안에서 이성의 실현을 위한, 무한한 목표의 실현을 위한 무의식적 수단, 이게 행위라는 것은 진실이다. 그런데 그들을 수단으로 삼는 것은 그들의 활동 자체를 통해서만 구성되는 것이지 선제적인 누군가 초월자나 어떤 절대자의 그 계획 안에서 구성되는 것이 아니다 이거죠. 예. 그 행위 자체가 자기 자신을 수단으로 해서 어떤 파급력을 만드는데 그 파급력은 사후적으로 소급적으로 인정될 뿐이다 이거죠. 요, 요 목적론적 환각이라는 요 헤겔의 이 의견이요. 기독교적으로 말하면 이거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신의 의지가 있어요. 기독교에서는 절대적인 신의 의지가 있어요. 개인을 향한 신의 의지가 있고, 개인을 향한 개인, 역사에 대한 신의 의지도 있습니다. 이거 분명히 알아야 돼요. 개인에 대한 신의 의지뿐 아니라 역사 전체에 대한 신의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인에 대한 신의 의지나 역사에 대한 신의 의지도 모두 다 이것은 이것은 다 어, 그, 이, 그, 이 신과 개인의 에, 협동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신과 개인의 협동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입장은 이건 누구의 입장이죠? 이건 칸트의 입장이죠. 피히테의 입장이에요. 예. 그러나 그 수단에 있어서 개개인들이 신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그리고 역사의 어떤 그 흐름 속에서 모든 인간들의 행동이 신의 의지를 이루는 하나의 그 도구가 되는 것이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 어떤 소수만이 신의 의지를 알고 계몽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 소위 그, 그, 이 목회자 또는 그 신부, 이런 그 특정 계층이 신의 의지와 계획을 알고 그것을 그 이 일반인들에게 교육한다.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개개인들이 신의 의지를 알 수 있는 권리가 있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거는 목사의 의무가 아니에요. 신부의 의무, 의무가 아니에요. 모든 개개인들이 신의 의지를, 신의 계획을 알고 이해하고 믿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역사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역사에 대한 신의 의지도 대통령이나 왕이 실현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역사의 주체들, 개개인들이 역사에 참여해서 신의 의지를 구현해내는 거예요. 그걸 신인협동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헤겔의 그 이성의 간주와는 완전히 다른 그 이것이죠. 이, 이거는 기독교는 그 피히테와 칸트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이성의 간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 이 어떤 학자의 에, 철학적 이론을 살필 때 저는 그래요. 저는 저는 크리스천이기 때문에 어떤 철학자든 어떤 그 뭐 어, 대상관계학자든 뭐 정신분석학자든 그의 이론을 살필 때 반드시 성경의 준거를 가지고 그 이론을 파악합니다. 그러면 그 성경의 이론을 명확하게 드러내는 이론이 있고 성경의 이론과 배치되는 또는 왜곡된 이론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분별하면서 어, 살펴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성의 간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일주일 동안 평, 평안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